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영진 원장입니다. 요즘 정말 핫한 써마지, 울세라, 인모드, 슈링크 리프팅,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질문들만 쏙쏙 골라 털어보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인모드를 보시면 포머와 미니 FX 두 가지 handpiece가 있습니다. 미니 FX 모드는 처진 살, 퉁퉁한 신부볼, 이중턱 등을 개선하는 모드입니다. 또 다른 handpiece인 포머를 보겠습니다. 포머는 FX와는 달리 피부 전체를 마사지하듯이 rubbing하는 식으로 시술이 진행됩니다. 고주파 에너지를 가해서 피부 온도를 약 43도까지 올려주고 피부 tightening, 진피층 콜라겐 형성을 돕습니다. 그래서 이 인모드는 리프팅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게, 한 가지 장비로 피부의 어느 한 개 층만 리프팅하는 게 아니라 피부 표면부터 깊이 있는 근막층까지 전체적으로 리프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인모드와 함께 많이 물어보시는 리프팅이 바로 슈링크인데요. 둘 다 요즘 제일 인기가 있는 리프팅이라 어느 게 더 좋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슈링크는 초음파 에너지, 인모드는 고주파 RF 에너지로 사용하는 에너지원이나 원리, 타겟하는 피부층 자체가 달라요. 슈링크는 좀 더 근막층 리프팅, 처진 얼굴을 올려주는 효과에 집중되어 있다면 인모드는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효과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증은 개인 차이가 심한데요. 따끈하게 기분도 좋고 괜찮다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뜨거운 드라이기를 계속 쐬고 있는 것처럼 뜨겁다고 화상 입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인모드에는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피부가 얇고 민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인모드 가격이 왜 이렇게 천차만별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정말 두세 배까지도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러냐? 모드가 두 개이기 때문이에요. 저렴한 비용으로 시술하는 곳을 자세히 보면 포머나 또는 미니 FX 단독으로 시술하는 곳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울세라나 써마지처럼 샷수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시술하는 시간이나 얼굴 전체가 아닌 특정 부위만 시술하는 경우에 따라 저렴하게 금액이 책정될 수 있다는 거예요. 뭐가 좋다 나쁘다 보다는 여기 이중턱만 살짝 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니 FX 모드만 저렴하게 하는 곳에 가셔도 만족도가 높을 수 있고, 나는 얼굴 전체적으로 퉁퉁하게 처진 살도 제거하고 싶고 피부 탄력이랑 모공까지 탱탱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모드를 사용하는 곳에서 시술 받는 게 좋겠죠. 어떤 선택이든 만족도가 높은 선택을 하시는 게 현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고통이 일주일이었어. 나 아침부터 설사하고 곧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